기술적으로 완벽한 선수도 흔치 않지만 시대를 관통하는 작품으로 사람들의 기억에 오래 남게 하는 선수는 극히 드뭅니다. 그렇다면 왜 김연아 선수의 연기는 유독 완벽한 예술로 평가받았을까요? 피겨에서 예술성은 프로그램에 대한 해석력, 표현력, 스케이팅 스킬, 음악과의 조화 등으로 결정됩니다. 김연아 선수는 여기서 단순히 동작을 수행하는 것이 아니라 음악을 몸으로 표현하는 능력이 굉장히 뛰어났습니다. 그녀의 연기를 보면 손끝의 움직임 하나까지 음악과 완벽하게 맞아떨어지게 하고 점프마저도 안무의 일부처럼 자연스럽게 연결했기 때문에 그녀의 프로그램은 한 편의 공연을 보는 것 같았죠. 게다가 기본 스케이팅이 워낙 부드럽고 빠르기 때문에 예술성이 더욱 돋보였는데 많은 선수들이 음악에 맞춰 연기를 하려고 해도 스케이팅이 불안정하여 감동을 줄 수 없거나 대다수 이제 기술 들어간다의 딱딱한 느낌을 전달하죠. 또한 김연아 선수는 표정 연기와 감정 표현에서도 압도적인 강점을 가졌는데 단순히 기술적인 완벽함을 넘어서 경기마다 스토리를 전달하는 능력이 뛰어났기 때문에 그녀의 연기는 시간이 지나도 여전히 우리의 가슴 속에서 스케이팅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